14번 The fact that 하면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되겠다. 어린이의 뇌는 끊임없는 상태에 있다. 즉 흡수의 상태에 있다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우리를 멈추게 한다. 우리에게 멈춤을 준다. 즉 우리에게 우리를 멈추게 한다. 우리에게 뭔가 경각심을 일으킨다는 말이지. 규제가 are in place, 시행 중이다. 뭐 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의 회사들이 prevent from 못하게 막다지. 그러니까 직접 아이들에게 광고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즉 일단 법적으로는 규제는 뭐야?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에게 도달하는 광고를 제한하고 있기는 하다. 이런 것들은 좋은 방책이다. measure가 명사로 쓰면 방책, 조치 이런 뜻이지. 그러나 또한 잘못된 안정감을 제공해 주기도 하다. 즉 이런 방책이 완전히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다는 말이지. 왜 그러냐? 언어 학습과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들은 광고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어떤 광고? 명백하게 그들에게 향해진 광고, 과거 분사가 되겠다. 뭐 하기 위해서? 어떤 상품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또는 일반적인 그 소비자 세계에 관해서 배우기 위해서. 즉 우리는 애들에게 뭐 욕이나 뭐 비속어를 가르치진 않지. 선생님이나 부모들이나. 그러나 애들은 뭐야? 다 배우지, 그지? 그런 것처럼 직접적으로 애들한테 뭔가 안 좋은 걸, 애들한테 적합하지 않은 광고를 막는다고 해서 다 막을 수는 없다. 생각해봐라. 웹사이트, TV, 폰, 그리고 SNS, 그리고 비디오 게임에서의 광고를 생각해봐라. 아이들은 be showered with, 뭐뭐가 쏟아지다지, 그지? 샤워는 뭐 이렇게 샤워처럼 이렇게 아들한테, 애들에게 이렇게 막 쏟아내는 거야. 반복된 노출을 항상 이렇게 쏟아진다, 아이들에게. 반복된 노출이 쏟아진다. 수천 개의 광고에 대한 노출, 전치사가 되겠지? 수백 개의 브랜드를 위한. 그리고 그들의 스폰지 같은 malleable 하면 이게 말랑말랑한 이런 뜻이야. 영향을 잘 받는 뇌는. 그래서 말랑말랑하면 하면 우리가 뇌가 그렇다 하면 뭐가 생각이 나야 돼? 가소성 생각나야 되지. Plasticity야. 가소성, plasticity 나올 수도 있다. 끊임없이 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다. 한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발견했다. 아이들은 be exposed to, 노출되다지, 그지? 역시 전치사야. 그리고 so that 떨어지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지. 너무 많은 광고들에 노출되어서 그들은 기억할 것이다. 300개에서 400개의 브랜드를 그들의 10살 생일 전에. 아, 오싹하게도 무섭게도 아이들은 자라난다. 분사구문이 되겠지. 관계를 형성하면서. Select는 원래 동사로 선택하다잖아. 근데 이게 형용사로 쓰이면 뭐 엄선된 뭐 그런 의미가 돼. 이 브랜드, 많은 브랜드와의 관계를 형성하면서.
그리고 그 관계는 지속될 것이다. 충분히 오래 미래까지. 뭐처럼? 네가 그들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몰랐던 친구가 있는 것처럼. 그치? 이렇게 두 문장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